아멘. 오늘은 바울이 잡히다, 바울이 잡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도 바울의 일생을 잠깐 돌이켜보면 사도 바울은 출생에서 청년기까지는 아주 순탄한 부유한 가정에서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 그는 유대인이면서도 유대 땅에서 태어나지 않고 저 이방 땅 다소라는, 길리기아 다소라는 곳에서 출생을 합니다. 이걸 우리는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 그 로마의 압정에 못 이겨서 이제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라 하는데, 이 사도 바울의 부모도 그런 디아스포라여서 이렇게 로마의 압정에 이제 다소라는 곳으로 가서 살게 되고, 거기서 이제 사도 바울이 출생을 합니다. 아버지가 상당히 로마에 큰 공을 세웠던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로마의 시민권은 아주 대단한 권력과 능력이 있습니다. 그 덕분에 사도 바울은 최고의 공부, 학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 가마리엘 랍비 선생님, 그분은 일 년에 한 여섯 명 정도만 이제 자기 제자로 삼아서 당대 최고의 학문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 언어, 뭐 헬라어, 히브리어, 아람어에 아주 능통하면서 이제 사도 바울이 아버지 큰 로마 시민권도 있고 최고의 학벌도 가지고 있었으므로 그는 앞길이 이제 활짝 열리는 그런 유망한 청년이었다. 그런데 인생의 전환기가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메섹 도상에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때부터 이제 그 인생이 거꾸러지고 완전 인생 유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이제 완전히 그리스도교로 개종하고 부활한 예수님이 친히 너는 내가 택한 이방인의 그릇이 되라, 이 사명 가지고 그는 최초의 이방교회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파송을 받아서 이제까지 우리가 공부한 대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이제 다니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제 지중해 연안을 다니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하죠. 일 차 전도여행은 가까운 지금의 터키 지역, 소아시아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좀 더 넓혀서 지금의 유럽, 그 지역에, 마게도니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빌립보 교회 루디아를 만난 그곳입니다. 마지막 삼 차 전도여행은 이제까지 복음을 전했던 지역을 순회하되 에베소, 에베소에서 이제 삼 년 삼 개월 동안 머물렀던 그, 어, 선교여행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사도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이제 마쳤어요. 그리고 자기도 아마 직감했을 거예요. 이제 삼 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에 많은 사람들이 만류했습니다. 이번에 가면 이제 큰 고난과 박해, 죽음에까지 이르러진다. 이건 단순한 우려가 아니고 하나님의 이제 성령의 감동을 받은 예언자들, 아가보라든가 빌립의 네 딸들, 이런 예언자들이 아주 한결같이 사도 바울 이번 가면 마지막 길입니다, 이렇게 알려줬지만은 사도 바울은 내 사명을 다 이루기려 하면은 내 죽음도 아깝지 않다 하면서 기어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됐던 겁니다. 이제 사도 바울의 나이도 이제 육십이 넘어서고 있는 이제 고령의 나이였는데, 에, 그는 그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에서 숱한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우리가 쭉 봐왔습니다만은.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 삼 차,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당한 그 어려움과 고난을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고생을 했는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서 사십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위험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예, 우리가 배워온 대로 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숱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걸로 보건대 첫째 사도 바울의 일생은 일사각오의 생애였다. 즉 죽을 각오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얼마나 죽을 고비를 많이 예, 겪었습니까? 매를 맞아도 너무 많이 맞았고, 예? 아까 말 대로 바다에서 배가 파선해서 그 나무 조각 하나 붙잡고 일주 일간을 그렇게 바다에서 지내기도 하면서 여러 번 이렇게 목마르고 주리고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죽을 각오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사각오의 그 힘은 어디서 났는가? 다메섹 도상에서 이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여러 번 죽을 고비에서도 주님이 살려주면서 어떨 때는 분명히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이 성에 구원할 내 백성이 많기 때문이라고 하면서 격려도 하고 힘을 줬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죽을 각오를 하면서, 예, 때로는 어쩔 때는 내가 죽는 것이 더 낫겠다고 생각하지만 내게 맡겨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산다고 하는 그런 고백을 할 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죽음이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죽음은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어떻게든 아웅다웅 벌고 많이 쌓고 그래서 자녀 손들에게 나눠주고 죽는 것을 큰 인생의 성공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우리는 절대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이다. 영원한 천국의 새로운 시작이 죽음이라고 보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죽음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래서 그는 내가 죽으면 내가 이 땅에서 내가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이처럼 헌신했으니 우리 주님께서 내가 죽으면 천국에 면류관을 갖고 기다리고 있다가 내게 면류관을 주신다. 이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 어려움을 그는 기꺼이 참고 인내를 했습니다. 또 우리가 죽음 이후를 철저히 준비한 사람하고 죽음 이후를 소홀히 준비하는 사람도 또 우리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차이죠. 우리가 주님 나라가 확실히 있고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이 땅에서 우리의 삶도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구나. 이 땅은 잠깐이고 영원한 천국이 더 중요한데 우리가 천국에 가서 내가 천국에 어떤 상을 받고 그래서 이걸 준비하는 사람이 큰 믿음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이 땅에서 받기를 좀 거절하고 차라리 이 땅에서 안 받고 천국에 가서 나는 더 큰 상을 받으면 좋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실상은 이 땅에서는 받은 축복이 우리 기준으로 가면 없어요. 그러잖아요. 그가 가정이 있었습니까? 뭐 돈을 벌었습니까? 큰 권세를 누렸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지만 그가 순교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는 못 받은 그 축복과 상이 하늘나라에서 얼마나 크고 영원하도록 있는 상을 받겠습니까? 저도 많은 교회를 보면서 많은 성도들 중에 그런 분을 봅니다. 믿음 생활 잘하는데도 물질의 복을 못 이룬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아, 저분은 이 땅에서는 사도 바울과 같이 어떤 물질적 축복을 못 받았지만은 하늘의 상을 더 많이 주려고 하나님께서 그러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런 이 땅에서보다 하늘나라의 더 큰 상, 그걸 바라보고 일사각오로 이렇게 일생을 바쳤던 그런 믿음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이러한 죽을 각오로 그 생애를 살고, 두 번째로는 구령의 열정에 우리는 불탔던 사람이죠. 예, 구령의 열정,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겠다는 그 열정과 사명감에 그는 일생을 바친 사람입니다. 예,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면 견딜 수 없는 심정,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저들은 지옥불로 가게 될 것이고, 내가 하루, 안, 하루 여기서 지체하면 내 복음을 전하 못 듣고 죽은 사람도 지옥으로 갈 사람도 있을 것인데, 그 마음 때문에 마음이 조급해서라도 그는 어? 굶고 춥고 헐벗고 그런 죽음의 위험 속에서도, 그래서 한 번은 사도 바울을 돌로 쳐, 쳤잖아요. 그래서 죽은 줄 알고 갖다 골짜기에 버려버렸다, 버려버렸어요. 그러자 이제 제자들이 그 뒷날 새벽에 가서 장례라 치러주려고 갔더니 가서 이제 그 널브러져 있는 사도 바울 주위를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일어난 거예요. 얼마나 그 돌에 맞아서 죽어버릴 정도로 돌에 맞아서 버려본 정도면 얼마나 그 상처가 컸겠어요. 우리 같으면 일단 살아났더라도 어, 몸도 추스리고 좀 몸도 보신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성경에 보니까 그는 일어나자마자 빨리 다음 이제 전도의 목적지로 가자 하면서 일 분 일 초도 자기 몸을 위해서 어, 쓰지 않고 한 영혼이라도 빨리 구원해야 되겠다는 그런 구령의 열정이 불탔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사도 바울의 구령의 열정을 꼭 올해는 조금이라도 한번 우리가 가지고 주님의 지상명령을 감당했으면 좋겠다. 내 마음속에 늘 그 생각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면서 올해는 전도의 총력, 구령의 열정을 꼭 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구원해야 되겠다는 그런 올 한 해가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남은 인생 주님을 위해 살겠노라고 하는데 주님을 위해서 살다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말씀 순종해 사는 것이다. 뭔 말씀을 순종할 것인가? 우리 주님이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 가장 중요한 말씀, 유언으로 지상명령으로 하신 말씀은 땅끝까지 이르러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는 것, 그것을 우리 주님이 최우선으로 우리에게 남겨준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명을 올해 꼭 잘 감당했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나 우리 성도 저와 여러분이 남다른 올해는 각오를 하고 우리가 함께 전도 총력에 나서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제 사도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예루살렘 왔습니다. 그러면 예루살렘 왔으면 그 고생하고 온 이 사도 바울을 우리가 잘 환영하고 영접해야 되는데 몇몇 사람은 환영, 영접을 했지만은 뒤에 쭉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을 트집을 잡는 거예요. 어, 모세의 율법을 어겼다, 또는 할례를 행하지 말아라, 또 뭐 정결법을 필요 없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다 죄사함 받고 어? 용서받고 천국 간다. 그렇게 전했다고 막 트집을 잡으면서 오늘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지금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유대인들은 그 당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걸 듣고 세 부류로 나눠졌어요. 첫째는 그 복음을 절대 듣지 않는 철저한 유대인들, 이들은 철저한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오로지 모세의 율법을 준수하고 할례와 정결법을 해야 구원받는다. 절대 예수 그리스도 그 사람은 절대 메시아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완전한 유대인들. 두 번째로는 완전히 기독교인으로 개종한 유대인도 많았습니다. 완전히 이제 율법주의를 버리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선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철저한 유대인이었는데 그는 다메섹 도상 예수님 만나서 이제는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이렇게 개종한 사람들. 세 번째로는 이제 반반인 사람들. 예. 예수 그리스도도 믿지만은 구약과는 완전히 결별하지 못하고 함께 같이 해야 된다. 예수님도 믿으면서 모세 율법도 같이 해야 구원을 받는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전도여행을 마치고 왔을 때 이렇게 트집을 잡고 한 사람들은 바로 철저한 이 유대인들, 그리고 반반씩인 이 사람들이 함께 지금 사도 바울을 공격하면서 지금 그를 붙잡고, 오늘 다 설명을 하지 않겠지만은 그를 붙잡아서 그냥 얼마나 두들겨 팼는지 사도 바울이 거반 죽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때 한 사람을 예비했죠. 그냥, 그냥 놔뒀다가는 사도 바울이 죽게 생겼으니까 맞아서. 그러나 절대로 하나님 편에서는 또 사도 바울이 앞으로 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마지막으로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죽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천부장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그 지금 무차별 폭행을 가하고 있는 그 폭행 장소에 천부장이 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왜 이 사람이 누구며 너희들이 무슨 일로 이 사람을 이처럼 폭행하고 죽이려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사람들이 뭐 딱 한 가지로 말을 못하죠. 실상 사도 바울이 뭐 특별히 그렇게 폭행을 당할 만한 일을 안 했거든요. 그건 하나의, 하나의 종교적인 문제인데 이걸 가지고 사람을 죽이려고 하니까, 그래서 천부장이 딱 봐도 사도 바울이 그렇게 죽일 만한 죄가 없음을 알고 이 사람을 감옥으로 데려갑니다. 여러분, 감옥이 제일로 안전하다는 곳 아신가요? 아마 어떤 집으로나 사도 바울이 피신했다면 그 집까지 따라가서 어떻게든 알아내서 그를 또 해코지를 할 것인데, 이 천부장이 로마의 감옥으로 데리고 들어가니까 거기까지는 어느 누구도 손이 미칠 수 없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의 또 섭리의 한 방법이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그 험난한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구원했습니까? 그리고 지금 힘들고 피곤한 몸으로 예루살렘에 왔는데 따뜻하게 환영해주고 그간에 노고를 취하고 상은 못 줄 망정 이처럼 무차비한 폭행을 하고 죽이려 하는 이 모습, 어쩌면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는 인간적 생각으로는 굉장히 모멸감, 참 섭섭함 여러 가지가 교차했을 걸로 봅니다. 어떤 아프리카에서 한 선교사님이 사십 년간 일생을 바쳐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사십 년 동안 그 아프리카 오지에서 선교하는 동안 사랑하는 아내가 풍토병으로 죽었습니다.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 두 아들마저 그, 어, 아프리카에서 질병으로 죽고 말았답니다. 그래도 이 선교사님은 굳굳하게 복음을 전하다가 쓸쓸하게 이제 나이가 다 돼서 이제 은퇴를 하기 위해서 귀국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서 이제 미국으로 오는 배에 타고 오는데 그 배에는 또 마치 미국 대통령이 아프리카에서 사냥 휴가를 즐기다가 일주일간 즐기다가 돌아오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같은 배에 탔다는 거예요.
자, 항 이제 배가 이제 미국 항구에 닿자 대통령이 이제 무사히 휴가를 마치고 온다고 군악대가 동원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환영을 하는 그런 빵빠레가 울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십 년 동안 그 아내와 두 아들을 잃고 복음을 전하고 돌아온 선교사님을 맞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걸 보자 이 선교사님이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 너무하지 않는가요? 대통령은 일주일간 가서 휴가 즐기고 왔는데도 저렇게 환영을 하고 저렇게 환대를 하는데 저는 일생을 바쳐서 내 가족들마저 잃고 돌아왔는데 아무도 내게 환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면서 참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님에게 그런 말씀을 보여 들려주더라는 거예요. 섭섭하냐? 그러나 걱정하지 마라. 너가 나중에 내 선교를 마치고 천국에 들어오는 그날 내가 보좌에 있는 천군 천사들을 다 보내고 천군 천사들의 악대와 황금 카펫을 깔아놓고 너를 기다리고 있다가 너를 그때 이 대통령 이거 환영 이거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환영을 내가 하늘에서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다. 그 음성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사님이 그 부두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다시 아프리카로 돌아가서 그는 일생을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여생을 마쳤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비록 환영은 받지 못했지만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사람에게서 어떤 것을 인정받으려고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나중에 천국에서 더 많은 상으로 주실 걸 저와 여러분 꼭 믿고 올 한 해 더 믿음으로 또 우리가 영혼구원사역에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